도로를 무법천지로 만든 폭주족을 어렵게 붙잡은 경찰에게 파출소장이 칭찬은커녕 풀어주라는 식의 압박성 발언을 했습니다. 알고 보니 체포된 사람 파출소장의 사촌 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벼운 징계로 끝났습니다. 윤두열 기자입니다.
경북 구미역 근처입니다. 때만 되면 폭주족들이 활개를 치는 곳입니다.
아무래도 길이 일자로 뚫려 있어요, 길이. 새벽 2시 이럴 때 막 하면서 막 지나가는 소리가 나요.
지난해 12월 10일에도 폭주족이 나타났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인근 지구대 A경사가 출동했습니다. 당시 A경사는 이 도로를 역주행하던 오토바이를 쫓아 이곳에서 운전자를 체포했습니다. 폭주한 남성을 지구대로 데리고 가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인근 파출소장이 들어와 뜬금없는 얘기를 꺼냈다고 했습니다.
이거 뭐 별 아무것도 아닌데 왜 수갑 풀어요? 이거 협박해도 되지 않나요? 협박이고 강요고 압박이 되게 느껴졌거든요.
파출소장은 계속 옆을 지켰습니다. 알고 봤더니 잡혀온 20대 남성이 파출소장의 사촌 동생이었습니다. 경찰청 감찰에 따르면 당시 파출소장 B씨는 A경사에게 왜 체포를 해 일을 크게 만드냐는 취지의 압박성 발언을 했습니다. 경찰끼리는 사건에 관해 다른 경찰에게 문의를 하면 안 되는데 이를 어긴 겁니다. 경찰청은 해당 경감에게 견책 처분을 내렸습니다. 가장 가벼운 징계입니다.
앞으로 현행 체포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경찰 가족을 체포했을 때는 미리 사전에 경찰 가족인지 물어보고 체포를 해야 되는지.
폭주 행위를 한 B경감의 사촌 동생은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입건돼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JTBC 윤두영입니다.